자, 이 49번 문제 풀 때 이거는 경우수를 좀 따져야 되는데 H 두 개랑 O 하나 만나는 게 물 되는 거잖아?
네.
그럼 H로 가능한 걸 따질 때 산소, 그렇지, 산소가 8인데
아, 저 H끼리 다를 수 있어요, 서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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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게 분자량에서 지금 양성자가 한 개이기 때문에 얘는 질량수 1, 얘는 질량수 2, 얘 질량수 3이고 얘는 질량수 16, 얘 질량수 18이야. 맞아?
네,
그러면 16을 기준으로, 여기 16을 기준으로 1짜리 2개 또는 1, 2 또는 1, 3, 그 다음에 2, 3이 가능하지 않아?
그쵸.
요거 16 기준으로.
네.
그 다음에 18을 기준으로 했을 때 1, 1, 1, 2, 1, 3, 그 다음에 2, 3 이게 가능하거든. 이렇게 해갖고 경우의 수가 총 8개입니다. 이러면 망해. 이거 다 계산해봐야 돼 항상.
합이 이상할.
그럼 얘 18 나오고 얘 19, 얘 20 나오고 얘 21 나오고 요거 20, 요거 21, 22, 23이란 말이야.
예.
그럼 겹치는 게 나온다고 요렇게.
21.
맞아? 그럼 경우의 수가 1개, 2개, 3개, 4개, 5, 6개인 거야.
예.
그래서 그럼 가능한 분자를 모두 구해라 그러면 18, 19, 20, 21, 22, 23까지 적으면 되겠지?
음.
넘겨서 54번 A와 B 값을 더하래. 지금 A는 전자수는 중성이니까 하나지? A는?
예.
산소도 지금 양성자 개수만큼 전자가 있을 거 아니야. 더하면 9인데? 나왔음?
저 못 들어서 한 번 다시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지금 수소가 양성자 개수만큼 전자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1. 그다음 얘도 양성자 개수만큼 전자가 있을 거 아니야. 8. 더하면 9.
아, 예.
다음 넘겨서 62번. 이 원자 A랑 이온 B 2 플러스라고 돼 있어. 전자 두 개가 부족한 게 2 플러스잖아?
아, 예. 이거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넘어가?
네.
그럼 63번.
그 63번에 니은이 왜 안 되는 거예요?
자연계에 존재하는 이미 1g에 존재하는 입자 수. 존재 비율 평균 원자량이 10.8이잖아.
그러면 11쪽이 더 많은 거 아니에요?
그럼 11에 가깝잖아.
네.
그럼 11에 많은 건데? 그럼 A는 작아야지 100보다. A가 작아야지 11이 많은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11이 존재 비율이 더 많은 거잖아요.
음.
이게 내가 볼 때 얘가 80%, 얘가 20%가 있어야지 이 값이 나오는데?
네.
B12 잡아야 되는데.
아, 답이 2번이에요?
답이 뭐야 이거?
합이 니은 2번.
이번에
아, 이거 아, 기역이 있다고.
양성자 수는 똑같죠.
그냥 둘이 같아야지.
아, 예, 예.
이렇게. 다음 64번. 자, 여기 전자 배치에서 기억 홀전자수라는 게 이렇게 묶을 수가 있다고, 원자가 전자를.
네.
그 안 묶이는 애가 하나 남잖아. 이게 혼자 있다 그래서 홀전자수라고 해.
음.
그럼 2주기 7족이 아니고 2주기 17족.
17쪽.
원자가 전자수는 가장 바깥쪽의 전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고치시고. 다음 68번에 가는 원자 핵을 구성한다라고 했으니까 이게 양성자 아니면 중성자일 텐데 요거 잘 봐봐. 개수가 같아. 그럼 이게 같은 원자 돼야 되는 거 아니냐? 동일한 원자?
예, 네.
그럼 양성자가 아닌 거지 이건. 중성자인 거야, 중성자. 가가 중성자.
어, 저 그거 양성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A가
응? 양성자? 아 잠깐만, 잠깐만.
엄.
양성자
이거 그게 있나 보네? 동위원소 있나 보네?
동의가 있어요.
동위원소 있구나. 그럼 얘를 양성자로 잡으면 얘가 전자가 되고 이게 중성자가 되지?
다가 전자로 할 수 있어서 네.
맞니? 그러면 얘가 6에 13, 얘는 6에 14, 얘는 모르는데 전자가 7개니까 양성자도 7개겠네?
예, 그게 맞아요. 예.
그럼 7에 15 이렇게 되네. 그럼 다가 전자다 맞는 말이고 x 더하기 y는 14,
13이
13으로 고치시고 이게 전자니까 여기 6이어야 되니까 13. 다음에 B와 C는 동위원소다. A랑 B가 동위원소지?
양성자 수가 달라요. 네.
A와 B 이렇게 고치시고. 다음 69번 A는 원자핵의 구성 입자다. A가 뭐냐면 톰슨이 발견했잖아. 전자잖아, 전자. 그 원자 핵이 아니지? 원자 핵은 양성자, 중성자고. 다음 가를 통해 직진한다.
에?
에?
그러니까 잠시만요. A가 원자의 구성 입자가 아니라고.
A가 전자잖아. 톰슨이 발견한 입자 A 전자. 이거 전자 발견한 거잖아, 실험.
아, 그 써놓은 거랑 다르구나. 아, 예. 예.
그럼 가를 통해 A가 직진한다는 것을 알았다.
아, 그 산란이랑 헷갈렸다. 그러면
직진은 나를 통해서 한 건데? 정답 디귿만 맞지?
네.
다음 70번에 여기서 탄소 12랑 탄소 13의 원자수 비가 1대1이다 라고 나왔어. 이거 문제 풀 때 봐봐. 잘 봐봐. 지금 CH4가 C12짜리면서 H4일 수가 있고 C13이면서 H4일 수가 있잖아?
예.
근데 그 비율이 1대1이래. 그럼 얘가 0.2몰, 얘도 0.2몰이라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맞지? 그럼 여기서 양성자 수랑 중성자 수를 따지라는 거야.
예.
양성자 수랑 중성자 수. 그럼 여기 탄소 6, 6에 12니까 양성자 6개, 그 다음에 수소에 있는 거 따지면 10개지?
네.
그럼 10개 곱하기 0.2몰 하면 양성자 2몰만큼 있다.
음, 음.
괜찮냐? 다음 여기 수소에는 중성자가 없으니까 여기 6개 있지? 6 곱하기 0.2 하면 1.2몰. 동일하게 밑에도 계산해 볼게. 양성자는 개수가 바뀔 게 없어. 이게 동위원소이기 때문에 2몰 그대로야. 중성자가 바뀐다고. 여기에 탄소에 7개잖아. 그럼 7 곱하기 0.2 하면은 여기서 1.4몰이 나온다고. 그럼 이제 헬륨만 분석하면 끝이지. 헬륨 0.1몰에서 양성자가 2개 있고 중성자가 2개 있는데, 그럼 얘가 0.2몰, 여기 0.2몰일 거 아니야.
그쵸. 음.
양성자 0.2, 중성자 0.2. 그럼 이제 전체 양성자 수 다 더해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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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4.2. 그럼 전체 중성자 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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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이게 1, 2.6, 2.8이네. 그럼 4.2분의 2.8이니까 7, 4, 28, 7, 6, 2, 42, 3분의 2네.
3분의 2요. 어.
나요?